페페아빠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정말 작년에 11개월 만에 돌아온 밈코인 리뷰인데 하나씩 다 다뤘지 않았습니까? 어떻게 보면은 뭐 제가 분석들이 실패한 것들도 있는데, 예를 들어서 트롤베이스 100배 이상 올랐죠. 트롤베이스 원조입니다. 이게 제가 최초로 리뷰를 한 거예요. 저는 그런 것들만 노리는 것도 있어요. 가장 빠르게 발견을 해서 가장 빠르게 리뷰를 하죠. 물론 좀 기간들이 좀 걸리긴 했지만 트롤베이스는 100배 이상이 올랐습니다. 지금 100배가 오르고도 30배가 이상 올라간 상태예요. 트롤베이스 가장 먼저 적중을 했던 코인 중에 하나고, 그렇다고 해서 제가 막 20개, 30개씩 막 박리다매식으로 분석하지는 않았습니다. 굳이 따지자면 뭐 페페 하나 있고 AI 도지도 하나 있고요. AI 도지도 많이 회복을 했죠. OKX랑 바이비트까지 선물 상장하면서. 그리고 이제 포가이도 있죠. 포가이도 있고, 굳이 따지면은 작년 5월 달쯤에 분석을 한 게 여기다가 더해가지고 스폰지밥 정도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스폰지밥은 중복된 애들이 좀 있다 보니까 얘는 어쨌든 다른 스폰지밥이 있어가지고 걔한테 묻힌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때 당시 MEXC 선물 상장된 애를 봤는데 그거에 비해서는 좀 묻힌 것 같아요. 어찌됐든 가장 큰 성과를 냈던, 뭐 최근에 보보는 제외를 하겠습니다. 작년 5월 기준으로 했을 때. 그러니까 기다린 자에게 복이 온다라는 말이 좀 맞기도 하면서 사실 분석도 좀 제 나름대로 좀 자부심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때 당시에 트롤베이스를 분석한 사람은 저밖에 없었으니까, 제가 최초였으니까. 그리고 이 코인이 많이 올랐고 일론 머스크의 픽을 또 받기도 했죠. 뭐 레이디나 이런 애들은 좀 제외를 하겠습니다. 레이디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6월 달쯤에 분석을 했기 때문에 레이디도 많이 오르긴 했는데 레이디도 좀 이제 제외를 할게요. 얘는 사실 좀 오랫동안 좀 많이들 횡보를 했어가지고 레이디도 하기는 했는데 얘는 또 이제 얽혀있는 것들이 좀 있긴 하거든요. 그때 당시 일론 머스크도 언급을 하기도 했고 레이디까지는 뭐 제외를 하겠습니다. 얘는 좀 나중에 뒤늦게 분석을 한 거니까. 자, 그 중에서 하나 놓치는 것들이 있습니다. 제가 딱 이 영상을 딱 찍으려고 했거든요, 오늘. 텔레파시가 통하신 건지 저희 또 이제 꾸준히 또 이제 댓글을 남겨주시죠. 제가 그래서 이걸 좀 이제 그냥 넘길 수가 없었습니다. 우작코인. 제가 원래 좀 개별적인 분석을 지금도 위험하다라고 하잖아요. 빅쇼트 되기 전에 마지막 시즌. 어차피 큰 폭락이 저는 올 거라고 저는 베팅을 할 겁니다. 큰 폭락이 올 거라고 바라보고 있어요. 정말 대응하기 힘들 정도의 큰 폭락이 올 수가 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오늘 올려드린 것처럼 만약에 미국이 중국계 그걸 코인들을 공격을 한다라는 관점에서 보면 그 홍콩 ETF 승인은 됐잖아요. 거래가 시작되는 그 시기에 미국계 기관들이 현금화를 해버리는 그것 또한 공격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 근데 그 중에서도 사실 이제 밈코인 자체가 예를 들어서 뭐 DEX에만 상장이 되어 있거나 이런 애들은 선물이 엄청 큰 애들이 상장되어 있지 않은 이상은 큰 흐름들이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3만 달러까지 떨어지든 4만 달러까지 떨어지던 그 DEX라든지 밈코인들은 사실 그렇게 크게 영향을 안 받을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이제 이더리움 기반들로 거래가 되다 보니까 가격들이 또 이제 어떻게 또 이제 이더 사토시 가격은 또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물론 사토시로 표시가 되는 걸 아니, 이더 사토시가 아니고 그 이더리움 단위로 그게 올라갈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가격 측면에서는 사실 엄청 대형 거래소에 선물 상장된 게 아니면 방어를 해줄 것 같기도 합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우작을 바라보려고 합니다. 우작 또한 아마 최근에 언급했던 유튜버 분들이 없으실 겁니다. 저는 그런 것들만 노리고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그게 더 메리트가 있잖아요. 보석들을 발견을 하는 게. 자, 우작이라고 한다면 제가 감히 말씀드리면 페페의 거의 동반자라고 해야 될까요? 페페가 있으면 그 다음에 우작이 있을 정도다. 하지만 언급량이 없다는 것 자체가 그렇게 주목을 받지 못하게, 엄청 크게 주목을 받지 못하게 아직까지 바이비트나 이런 데 상장이 안 되어 있는데 이미 기본적인 거래소들에는 이미 상장이 되어 있긴 합니다. 후오비, 게이트, MEXC, 그리고 비교적 시가총액이 높아 보이긴 하는데 제가 on-chain 데이터랑 이런 것들을 다 분석을 해보면 고래들이라고 한다면 예를 들어서 뭐 10억치 이상의 우작을 가지고 있는 고래들이 작년부터 변동이 없어요. 페페랑 같이 들고 있었거든요. 근데 페페는 이미 예를 들어서 막 몇 억치를 가지고 있었던 게 그게 막 50억, 100억까지 불어났는데 우작은 그대로란 말이죠. 자, 그러면 저는 여기서 예상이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페페를 만약에 차익 실현을 했을 때 이더리움을 가지고 있는다면 그 다음 넥스트로 어떤 게 주목을 받을 수가 있을 것인가. 심볼들이 최근에도 MEW랑 그 마네키네코의 마네키랑 빨간색의 그런 거죠. 우작도 초록색입니다. 페페랑 색깔이 좀 비슷하죠. 초록색 배경. 저는 그래서 감히 예상을 한다면 페페가 만약에 어느 순간에 세력들이, 중국계 세력들이 차익 실현을 한다면 우작으로 넘어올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 시기까지는 저는 알 수가 없어요. 근데 그렇게 길게 보지 않아요. 올해를 보고 있어요. 올해. 올해 어느 순간에 2024년 이내에 시가총액이 최소한의 1조를 넘어서 2조까지도 도달을 할 수도 있다라고 바라보고 있어요.
우작 정도는. 그러면 그 역사를 한번 좀 지켜볼까요? 우작이라는 것 자체 밈코인은, 밈코인이 아니고 밈은 4chan에서 유행이 됐습니다. 제가 그래서 트롤베이스 분석을 할 때도 4chan에서 많이들 쓰이는 트롤베이스, 페페, 우작 이런 식으로 세 개를 꼽은 것 같은데, 트롤베이스가 먼저 단기적인 상승률에서는 먼저 달려갔죠. 물론 아직도 시가총액이 300억, 400억이면 페페 정도에 비하면 아주 적습니다. 앞으로도 기대가 될 수도 있어요. 4chan발 밈코인이니까. 그리고 페페가 먼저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우작은 조용합니다. 조용한 건 이유가 뭐죠? 저는 그냥 매집이라고밖에 생각이 안 들어요. 이미 우작은 이제 1주년이 되기 얼마 안 남았거든요. 아, 1주년이 이미 됐나요? 어쨌든 4chan에서 먼저 나왔고, 저는 그때 당시에 해석을 하기에는 4chan이니까 미국계 커뮤니티니까 미국계 밈코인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페페를 저는 중국계로 보고 있으니까 중국계 세력들이 사실 이런 것들을 좀 모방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마네키 같은 경우에도 유통량은 888로 이제 88억 개로 정해져 있는데, 출시는 마네키네코라는 것 자체가 일본에서도 왔잖아요. 그걸 보면은 어떻게 보면 그거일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얘를 뭐 생각이 안 나네. 굳이 뭐 그렇게 할 모방을 할 필요가 있을까? 어쨌든 이것 또한 중국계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게 페페는 중국계라고 생각을 할 수는 있는데 우작까지 중국이라는 그런 뭐 합리적인 논리는 없어요. 뭐 정황상 증거 같은 것도 없고. 근데 그냥 어쨌든 같은 계열의 같은 심볼, 거의 같은 비슷한 테마와 이런 것들을 가지고 나왔었기 때문에 굳이 따지자면 저는 우작 또한 중국계 세력들이 뭔가 좀 주시하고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특히나 거래소들도 사실 게이트랑 후오비랑 이런 데 다 뚫려 있는 걸 보면 이미 뭐 중국계 기반 애들은 바이비트랑 이런 데 제외를 하고는 다 상장이 된 거죠. 근데 어느 순간부터가 그게 띄워지냐 문제인데, 저는 어제 그래가지고 예전에 우작 밈코인 관련된 그 시리즈 같은 것들을 한번 살펴보다가 오늘 한번 찍어야겠지라고 했는데, 공교롭게도 딱 오늘 이제 우작을 말씀하셔가지고 또 이제 딱 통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당장의 내일을 바라보는 게 아니에요. 저는 2024년에 큰 그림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제가 최초로 분석을 했잖아요. 최초로 분석한 애들, 5월 달에 했던 애들 다 잘 갔어요. 레이디부터 시작을 해서 페페부터 시작을 해서 AI 도지부터 포가이는 엊그제 갔다 왔고, 물론 여기 그 DEX 차트로는 그냥 잠깐 올랐다 떨어진 것처럼 보이거든요. 이거조차도 좀 긍정적인 시그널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거래소에서만 이제 급등락이 나왔으니까 선물 그거 때문에. 스폰지밥은 뭐 다른 스폰지밥이어서 좀 제외를 하고, 어쨌든 제가 성과를 냈던 것들, 제가 분석하고 됐던 그 성과를 냈던 것들은 이미 다 있습니다. 그것들을 위해서 유튜브를 한 것도 있습니다. 결국에는 제가 밀어붙였던 밈코인 얘네들보다 상승률이 더 컸던 애들이 있나 생각을 해봤을 때 없습니다. 없어요. 하나도. 단 하나도 없습니다. 물론 AI 테마 정도. AI 테마. 자, 그러면 우작이라는 것 자체가 왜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게 좀 유니크한지 지금 당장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자, 예전에 도지코인이 처음 나왔을 때 도지는 이미 2013년부터 밈 영상들이 이렇게들 나왔어요. 자, 이런 식으로 그냥 뭔가 보고만 있어도 뭔가 신이 납니다. 도지 to the moon 막 이렇게 해가지고 도지 밈코인, 이거 너무 좀 1분이면 좀 길 수도 있어가지고 대략적으로 이런 식으로 뭐 도지 이렇게 해가지고 뭐 도지 뭐 관련된 밈 영상들을 찍어서 올렸는데 그게 10년 전이고 도지코인이 주목을 받았던 건 2021년이죠. 근데 비슷하게 우작이 그런 빌드업을 해놓은 게 있습니다. 언제냐면 2018년에 찍어놓은 거예요. 조회수가 600만. 근데 재밌는 게 있습니다. 자, 우작이라는 캐릭터가 왜 이렇게 발생을 했는지 가끔씩 보시다가 빨간색 우작이나 이런 밈짤들 보신 분들이 왜 거기서 이렇게 시작이 된 건지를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그리고 소름 돋는 게 있어요. 우작이라는 캐릭터가요, 원래는 흰색이에요. 원래는 흰색인데, 저도 이 스토리를 완전 깊게는 모르거든요. 근데 이제 얘가 어쨌든 세력들한테 모니터링을 당해가지고 인간 지표 그 자체의 캐릭터입니다. 그러니까 우작이 사면은 그냥 다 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팔고 나니까 올라버리니까 얘가 엄청 화가 나가지고 이렇게 빨갛게 이제 완전 인간 지표 그 자체가 된 거죠. 그러다가 이제 초록색 양봉을 먹게 된 건지 갑자기 초록색으로 바뀐 것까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초록색이니까 양봉이니까 그런 것들을 좀 흡수를 한 게 아닌가 그런 시그널 같기도 하고, 그 중에서 이제 여기서 바로 이제 소름 돋는 걸 말씀드리면 6년 전에 찍었던 영상에서 여기 보시면은 그러니까 인간 지표로 되어 있는 게 있잖아요. 근데 보시면은 buy 우작이라고 써 있습니다. 이더리움 5개로 해서 우작. 물론 지금의 심볼이랑은 좀 다릅니다. 지금의 심볼에서는 우작인데 우작에다가 S가 붙은 건데, 저는 근데 이거 자체만으로도 좀 시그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어서 우작이라는 캐릭터가, 이 캐릭터가 다른 코인, 예를 들어 비트코인을 구매를 하는 거, 이게 BTC buy BTC면은 모르겠는데 여기다가 흔적들이 남겨져 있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Buy 우작. 우작 코인을 뭔가 앞으로 다가올 우작 코인을 예상을 한 게 아닌가. 그것도 6년 전에. 그리고 여기 채널에 보시면 모든 우작 패러디들이 다 있거든요. 그리고 5년 전에 끝났습니다. 다시 이 사람이 복귀를 하는 날이 우작 코인이 펌핑하는 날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꽤나 이게 많아요. 꽤나 이제 조회수나 이런 것들이 몇백만이고 많고, 예를 들어서 예전에 도지코인이 떡상하기 전에 밈코인들이 돌아다녔을 때 대다수의 사람들이 도지 도지를 외쳤을 때 이 영상들이 알고리즘을 통해서 노출이 됐거든요. 이것 또한 마찬가지 비슷한 계열이 되지 않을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댓글이 최신 댓글들이 달립니다. 우자코인이 펌핑을 함으로써 성지순례다. 우자가 돌아와. 다시 돌아와. 이런 식으로 지금 5년 만에 끊겼거든요. 5년 만에. 그리고 이런 짤들도 보시면은 스토리가 있어요.
Continuité d'homme.
이 양반이 보그인데 얘가 세력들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이 우작이 사면은
Reversal.
떨어뜨리는 겁니다. 우작이 <laughs> 사면 떨어뜨리고, 그리고 팔고 나니까 올려요. 살짝 올려가지고 다시금 이제 사게끔 하려고. 자, 그리고 이때 코리아 그게 언급이 되죠. 반등하니까 사버리니까 코리아 버드로 해가지고 또 급락을 시킵니다.
Push sideways.
자, 이거 한번 좀 짧게나마 좀 볼게요. 이 스토리가 있으니까.
Goes to sleep. Tempo.
자, 그리고 이제 자고 있는 우작이 자고 있는 사이에 테더를 이제 한 1,000억 원어치를 이제 발행을 해가지고 올립니다. 그때 당시 그랬어요. 2018년에는. 그때 테더 발행하면 그냥 비트코인 올라가는 시그널이었어요. 그때는. 왜냐하면 그때 선물 장치가 없으니까 많이 테더를 발행한다는 건 시장에 있는 비트코인을 산다는 거나 마찬가지였거든요. 살 수 있다는 기대감.
Sideways until sleeps.
그리고 사니까 또 이제 횡보를 합니다. 그러니까 인간 좌표에 그냥 그 자체를 표현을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자러 갔어요. 너무 박스권으로 이제 움직이니까 지루해서 자러 갔는데,
Get Vitalik on the left.
자, 이제 덤핑쇼. 덤핑이 돼버리고, 자, 이래서 화가 나고, 이래서 이렇게 됐어요.
Load the flip
이래서 <laughs> 잠깐만. 아, 이게 이래가지고 초록색으로 된 거구나. 잘 보세요. 이렇게 화가 났잖아요. 화가 났는데, 아, 이것 때문에 그렇다. 화가 났는데, 갑자기 미친 양봉을 띄우는 거예요.
Pompi.
미친 양봉. 미친 양봉. 그쵸? 결국에 결론은 떡상이거든요. 근데 비극적인 결말이 있어요. 자, 떡상이에요. 여기까지는 떡상이잖아요. 이게 아마 계정에 해킹을 당할 겁니다. 이 스토리가 있다니까요, 이게. 여기였나?
창펑자오. 자, 그렇죠. 우작이 돈을 벌었어요. 우작이 돈을 벌었는데 좀 불안한 겁니다.
Funds are safe.
왜 불안하냐면 이 에러가 떠버리니까. 자, 여기서 보시면은 우작이 이 엄청난 양봉으로 돈을 번 상태예요. 그래서 완전 초록색으로 변한 겁니다. 초록색으로 변했는데 여기서 보시면은 엄청 이게 걱정하는 거죠. 걱정 반반이에요. 아, 내가 진짜 돈을 벌었나? 라고 해서 로그인을 하려고 하니까 이게 로그인이 안 돼요. 안 되다가 로그인이 딱 된 거죠. 그래서 보니까 비트코인이 딱 있는 거죠. 아, 돈을 벌었구나 내가.
We're all gonna
그래서 웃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비극적인 그게 있어요. 여기서 최악입니다. 최악. 그러니까 돈을 양봉으로 벌긴 했는데 해킹을 당합니다. 해킹을
need to withdraw my funds.
당해요. 해킹을. 최악의 결말이죠. 그리고 이제 이 스토리가 또 이어져 가지고 이제 뭐 우작이 <laughs> 이게 다 스토리가 있어요. 스토리가. 자, 이렇게 재밌어요. 어쨌든 이 초록색으로 된 게 좀 이제 중구난방으로 좀 이제 설명을 드려가지고 좀 복잡하실 수도 있는데, 결국에는 올랐는데 우작 본인은 해킹을 당해가지고 결국에는 타임머신을 타고 간 것인지 아니면 그냥 환상에 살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냥 허무맹랑하게 컴퓨터도 없는 이 시대에 이걸 그리고 있는 거예요. 그냥 이 스토리가 있죠. 정말 재밌죠. 그리고 사람들이 외칩니다. 우자가 돌아오라고. 우자가 다시 돌아오라고. 이게 뭐냐면 어쨌든 crypto에서 아웃이 돼가지고 이제 쿠팡이나 맥도날드나 이런데 아마존이나 이런데 물류센터 일하러 간 거죠. 스토리가 있어요. 스토리가 탄탄해요. 근데 그게 crypto가 껴있는 게 정말 재밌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최근 댓글들을 보시면 그는 떠났어. 다시 돌아오라고. 다시 돌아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만큼 잠재적인 팬들은 있는데 그렇다고 우자 코인을 지금 안 띄웠기 때문에 기존의 우작 팬들만 있는 겁니다. 그럼 앞으로 우자 코인이 크게 페페처럼 떡상을 했을 때 이 채널을 구독하시길 바랍니다. 비조나치 이 채널 구독하시고 이 댓글에 성지순례가 될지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언제까지요? 저는 근데 넓게 보고 있어요. 단기적으로 시장이 만약에 붕괴되는 그런 시점이 오더라도 밈코인은 살아남을 애들이 있을 것이다. 대신에 이제 바이낸스, 바이비트에 선물 상장된 애들은 같이 떨어질 텐데, 그래도 선물 상장이 굳이 게이트랑 쿠코인 정도에서만 상장이 됐으면 그래도 뭐 이제 얘네들 다 죽을 때도 뭐 하락을 하겠지만 얘네는 좀 이제 독보적으로 갈 수도 있지 않을까. 특히나 페페 다음을 이을 우작코인. 오랜만에 우작을 언급을 해봤습니다. 레이디 페페, AI 도지, 포가이, 스폰지밥. 이 스폰지밥은 아닌데 다른 건데 트롤베이스, 그리고 그 다음 우작. 11개월 만에 언급을 합니다. 우작코인의 미래가 밝을 겁니다. 저는 우작을 믿거든요. 우작의 시가총액이 1조가 되는 그 성지순례가 되는 날을 기다려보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